네, 업해 다 깼죠. 네, 너무 다 깼죠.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썸패스. 어? 이게 미션 초기화를 누른다는 게 레벨 구매를 눌러버렸네. 어, 이거, 이거 아닌데 이러면. 어, 큰일 났다 이거. 내 삼십 가스! 내 삼십 가스!
정우님.
아, 이게, 이게 미션 초기화를 누른다는 게 이게. 어, 어, 삼십 가스로 천 미네랄 구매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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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삼십 가스. 내, 내 이천오백 원. 내 이천오백 원. 어썸패스 가격이 이천오백 원인데 가스에 이천오백 원을 썼어. 내 이천오백 원. 어썸패스를 이천오백 원을 주고 샀는데 이 레벨 하나를 이천오백 원을 주고 샀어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더 이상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기분이 아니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